네, 신현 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이렇게 단지가 조성되어 있고요. 도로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단지 중에서 저희가 또 이렇게 지금 진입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인데요. 이 현장 숲세권이고요. 도시가스도 되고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다 되는 그런 조건이 좋은 현장입니다. 이 현장 신부장님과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장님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신승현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이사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요, 신현동에 와 있죠.
네네.
신현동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4세대를 분양 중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인데요.
네. 네. 그쵸. 요렇게 지금 요 세대, 요 앞에 세대, 이렇게 이쪽에도 요 세대, 이렇게 총 4세대를 분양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여기는 다 외관이요.
네.
라임스톤으로 다 되어 있어요.
깔끔하죠?
그죠?
라임스톤으로 돼 있어서 깔끔합니다.
네. 이 비싸다는 천연 라임스톤으로 이렇게 집을, 네, 맞습니다.
외관이. 네. 벽까지, 이렇게 단지 내 벽까지도 다 라임스톤으로 시공이 돼 있어요.
네. 네. 오늘은요, 이쪽 주차장이 좀 짐을 많이 넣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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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집은 요 집을 보여드릴 건데, 주차장은 이렇게 똑같이 4세대, 4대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더 평평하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일자로. 여기는 꺾여서 들어가지만. 네.
네네네네. 여기는 주차 4대 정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네.
저기도 똑같이 4대 정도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저기는 일렬로 세대 한 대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여기는 지금 꺾여서 이렇게 돼 있지만, 네, 저쪽은 더 평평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쭉 일자로.
네, 예, 그렇죠.
네.
여기는요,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고요.
네.
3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이에요.
네. 아우, 조건 좋아요.
그죠?
그렇죠?
네. 정원도 있고요.
구조도 좋고. 네, 구조도 좋고.
네, 구조도 좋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세대 입구인데,
네.
계단도 굉장히 넓어요.
계단폭 상당히 넓죠.
네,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번호키 누르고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여기도 다 라임스톤으로 하셨어요.
네.
야, 이 비싸다는.
오, 진짜 여기 계단 폭이 넓으니까 좀 뭐랄까요, 좀 저택에 들어간 느낌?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런 느낌 납니다.
근데도 이렇게 정원도 굉장히 넓어요.
네. 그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 보세요.
네.
<laughs> 완전 숲세권이에요.
숲세권. 여기 바로 밑이 율동공원.
네. 그렇죠. 그리고 산책로가 잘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나는 산책하고 싶다 하면 바로 일로 나가셔서 율동공원까지 걸어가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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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저쪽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쪽문이 있어서 나가서 텃밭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한번 보실까요?
네. 한번 볼까요, 그러면?
<laughs> 네.
보고서 여기 볼까요?
네네네. 여기서 보고,
자, 텃밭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네.
한 1.5m 정도 돼요, 폭이.
그렇죠. 네.
그죠?
충분합니다, 폭.
네. 여기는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인가 봐요.
주방 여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문이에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요,
네.
이렇게 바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
네. 네.
그죠? 이렇게 열고, 이걸 여시면
네.
자, 숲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산책로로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여기 텃밭.
네.
텃밭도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남는 공간 공용 텃밭이에요.
네.
공용. 네.
그렇죠.
이 단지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텃밭입니다.
네. 나중에 뭐 상추를 심으셔도 되고, 고추를 심으셔도 되고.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고추 심는 시기가 지나서 이렇게 지금 이제
그렇죠. <laughs> 상추인가요?
아니에요. 이거 얼갈이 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네.
저 잘 몰라요.
열무.
아, 열무?
네. 아, 열무는 아니다. 열무는 아니고 무.
배추 같아요. <laughs> 그쵸?
배추, 무 이렇게. 네. 지금 시기엔 그렇죠.
네.
네.
CCTV 녹화 중 써 있어요.
네.
네.
근데 요게 다가 아니라 세대별 여기 있는 세대 단지 여기 집에 안에 있는 이렇게 나무도 있고 텃밭도 있습니다.
뒤에도 있죠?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네. 텃밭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한 5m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여기까지 쭉 쓸 수가 있어요.
와, 이렇게 텃밭이, 자기 텃밭이 있다는 거.
네, 심어주셨어요. 네. 좋습니다.
Good입니다.
네.
네.
여기는 우리 집 텃밭이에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앞마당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텃밭을 봤으니까 이제 앞마당부터 해서 집안 내부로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여기는요, 잔디 마당에 있는 세대가 있고요.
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무암 데크를 쓰신 세대가 있어요.
네. 네. 네.
그죠?
여기는 관리 너무 편하겠죠?
네, 맞아요.
잔디 싫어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
맞아요.
잔디가 약간은 있어요.
<laughs> 예, 있습니다.
<laughs> 귀엽게. 네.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네. 네.
근데 요것도 손질하려면 꽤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하네요.
네.
그죠?
여기다 뭐 나무 심어도 되고 <laughs> 꽃 심어도 되고.
맞아요.
근데 여기에 또 이렇게 조경이 있습니다.
여기도 조경을 굉장히 이쁘게 해주셨어요.
네.
조경도.
우리 집 앞에 이렇게 조경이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여기도 보시면 강화유리에 스테인리스로 이렇게 철제를 해주셨네요.
네. 네. 와, 난간 튼튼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죠? 네. 여기 현무암 데크 되게 괜찮네요.
네.
그죠?
깔끔하죠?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그쪽으로도 또 이렇게 조경해 주셨어요.
조경, 네, 조경해 주셨고요.
네.
아, 지금부터는 이제 세대 입구로 들어가는데요.
네. 외관부터가 일단 깔끔합니다.
보시죠.
네.
사각 위아래 좌우 나오는 조명등이 달렸고요.
네. 네.
여기도 포체 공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네.
코메스 걸로 되어 있고요.
방화문이 상당히 두꺼워요, 현관이.
상당히 굉장히 두껍습니다.
네. 네네.
그죠?
묵직하죠?
네, 묵직해요.
네.
네. 여기 보시면요, 전실인데요.
네.
전실은 신발장이 이렇게 3칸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우리 그 주차장 있잖아요.
그렇죠.
그쪽 라인이 있어가지고 거기도 신발장을 놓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신발장 놓을 수가 있고요. 근데 어쨌든 전실은 많이 크지는 않아요.
네. 네, 그거는 크진 않습니다.
네, <laughs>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도 중문은 삼연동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색깔이 하얘니까 조금 깨끗해 보이긴 하네요.
네. 그렇죠.
그죠?
깔끔하죠?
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네.
주방과 거실 일체형이긴 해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약간 분리된 것 같은 느낌도 네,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꺾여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네.
그죠?
네.
여기를 한번, 여기 굉장히 넓어서 거실이, 네, 3.7m에다가
네. 길죠? 거실이. 네.
7.6m.
오, 긴 거실이에요.
굉장히 깁니다.
상당히 긴 거실.
예, 긴 거실이고요.
네.
실링팬, 간접 조명, 직부등까지 달려 있네요.
네. 네.
그죠?
네.
여기도 굉장히 이게 벽지, 도장 마감이네요.
도장 마감이에요.
그죠? 도장 마감이에요.
도장 마감. 깔끔하죠, 그래서.
굉장히 깜깜합니다.
네.
여기 산뜻해요.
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중 샤시로 이렇게 돼 있어서요.
네. 네.
개방감도 끝내줘요.
네.
네. 보시면 이렇게 이중 샤시로.
네.
나중에 이쪽에는 그 건축주님이 뭐 어닝이나 여기 파고라는, 네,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네. 앞에. 아, 그래요?
네.
아, 못 들었는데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게, 예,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죠?
네.
네. 나중에 어닝 설치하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파고라도 있고, 그죠?
그렇죠. 어닝하면 그늘도 막아주고 좋죠.
네, 맞습니다.
네. 더 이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실링팬이 오늘도 힘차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4way 에어컨도 있고요.
네.
네, 여기도 이렇게 픽스창으로, 여기는 또 이중 샤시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환기창처럼.
네.
네, 그래서 개방감이 좋아요.
그렇죠.
네, 나중에, 네, 맞습니다.
커트가 있으니까 주방이. 네.
여기는 다이닝 공간, 그죠?
식탁. 네.
한 10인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길게 놓으시면 되고, 6인용, 4인용 충분히 놓으셔도 됩니다.
네, 길게 놓으시면 갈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여기도 보시면 이 아일랜드 식탁 상판이 세라믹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세라믹이고, 여기 콘센트도, 여기 USB 잭 꽂을 수가 있네요.
콘센트도 이렇게 돌아가는 거. 네. 네.
그죠?
네.
산뜻해요. 그죠? 여기 빌트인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 세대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무늬목으로 이렇게 또 해주셨고요. 상부장.
네네.
이게 아일랜드 식탁이 크다 보니까, 와, 여기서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웬만한 거 조리나 기본 식탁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밥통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또 다 무늬목으로 이렇게 다, 뭐 여기는 졸리컷으로 이렇게 싹 한번 다 해주셨고요.
그렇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보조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메인 싱크대 아니죠?
메인 싱크대네요?
<laughs> 메인 없어요.
여기 있는 줄 알았어. 하도 넓어서. <laughs> 없네요.
없습니다. 네네네.
그죠? 여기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사각 싱크볼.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네네.
여기는 인덕션 3구가 있어요.
네.
그리고 후드는 엘리카 후드 이렇게 달려 있네요.
네.
여기도 하부장도요.
수납 많이 되죠?
네, 수납 굉장히 많이 돼요. 여기 서랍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식기세척기 이렇게 달렸네요.
양쪽으로. 네. 네.
그죠?
네.
식기세척기 네, 이렇게 달려. 여기 상부장도, 네, 여기 광파오븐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또 중간에 또 있죠? 네. 네.
키 큰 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네. 네.
밑에 하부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뒤에가 이제 아까 우리 텃밭으로 갔던, 아니, 열었어요, 제가.
그렇죠? 맞습니다. 열었나요?
네.
네, 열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우리 저기 텃밭으로 갔던 길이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통해서 텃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 텃밭에서 상추 같은 거 따와서 여기서 바로 씻어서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뭐 여기도 저 된장 고추장 뭐 이렇게 놓으셔도 항아리 놓으셔도 좋을 듯 해요.
그렇죠. 네. 네네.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그쵸.
아, 네.
비앙코 까라나 타일에 포세린 타일.
그렇죠. 이뻐요.
네네.
깔끔하고.
네.
네. 여기 보시면요.
1층에 여기 다용도실이 여기 있어요.
네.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laughs> 네.
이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여기도 애벌 빨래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세탁기 자리.
네. 네.
위아래로 건조기 세탁기. 여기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선반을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그래서 세제나 뭐 이런 것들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네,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요.
네. 근데 저는 세탁기를 굳이 거기다 놓을 필요 없고 여기다 놔주세요.
여기도 보일러실? 그렇네요.
여기다 트윈워시로 이렇게 올리셔도 됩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하고 보일러.
네.
보일러 따뜻해요.
<laughs>
<laughs> 여기는 1층 욕실인데요.
네.
양변기, 세면대, 여기 거울 수납장 이렇게 선반도 해주셨고요.
네. 화이트합니다. 네.
여기 파티션 해주고 샤워기기, 환기창. 오, 여기도 굉장히 깔끔해요, 그죠?
네.
타일도 잘 쓰셨어요.
포인트로 블루톤 이렇게 타일로 쓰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이쁘네요.
깔끔하죠, 화장실.
근데 커요.
화장실이 게스트 화장실 같지 않게 큽니다.
화장실이 네, 큰 편이에요.
네네.
굉장히 큰 편이고, 네, 여기 또 보시면, 네, 이쪽은 창고.
맞아요. 네. 이쪽은 뭘까요? 네. 문이 상당히 많아서 <laughs> 계단 및 수납 공간.
창고. 여기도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어요. 저 밑에까지.
네. 예, 꺾여서 계단 밑까지 충분히 가능하죠?
네, 꺾여서 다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창고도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1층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자, 2층 한번 볼게요.
네, 오, 요 손잡이. 네, 네, 멀바우 계단에다가요.
안정적으로 시공이 됐죠? 네.
여기 또 이건 스파게티 등인가요? 스파게티 등.
<laughs> 물결 등. 네.
네, 그리고 여기 픽스창.
네. 통창으로 크게.
그쵸.
이게 숲전망이 보이니까 이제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잘 돼 있어요.
네.
철제 난간에다가 위에는 나무로 이렇게 맞췄네요.
네. 네.
멀바우랑, 그죠?
깔끔하게 맞췄죠?
깔끔하게 맞췄어요.
네.
자, 여기도 월패드 이렇게 달렸고요. 간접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네, 2층. 네.
딱 2층에 오시면요.
네.
보시면 이게 방이 하나 있네요.
그죠. 요게 작은 방.
작은 방.
네.
이게 2.7m.
네.
이쪽은 2.7m인데요.
붙박이장. 네.
붙박이 장이 있어요.
그쵸. 3칸짜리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깊이도 무지 깊습니다.
네, 자녀방으로 쓰기 충분하겠죠?
네, 맞아요.
이쪽으로 침대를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장 충분합니다.
그렇죠. 네, 여기 이중샤시 들어가 있고요.
네.
에어컨 있다는 거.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있죠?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이 달렸네요. 그죠?
네.
여기도 굉장히 깔끔해요.
맞습니다. 네.
원목마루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2층 욕실인데요.
공용욕실.
여기는 샤워 겸 뭐 세면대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해놨고요.
네. 네.
양변기, 그다음에 여기 또 뭐 거울 수납장이 있고, 여기 환기창 있네요.
네.
그죠?
여기도 포인트로 블루 톤의 타일을 썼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블루톤. 포인트 잘 주셨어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또 보시면 방이 또 있어요.
여기도 긴 방, 좀 긴 방.
네, 긴 방입니다.
네.
여기는 3.8m에다가요.
네.
네.
2.3m.
네. 길어서 그렇죠.
붙박이장을 여기다가 놓으면 될까요?
그래 놓으시고 침대를 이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책상 놓으시면 돼요.
그렇죠.
네. 그럼 충분하겠죠?
네, 딱 좋습니다.
네. 네.
여기도 크게 환기창이 이렇게 달려있는 이중샤시로 시스템 에어컨 달렸고요.
네. 네. 그렇죠. 방마다 다 돼 있죠?
아, 여기는 원목마루다 보니까 굉장히 따뜻해요, 느낌이.
그렇죠.
그죠?
느낌이 부드러운 느낌이 나죠. 네.
근데 이건 뭐죠? 중정인가요?
여기가 void 방식으로 이렇게 천장을 만들었어요.
네.
네.
되게, 되게 높아요.
네. 그래서 저쪽에 다락방과 이어지게끔 돼 있는데, 요 공간을 저희가 이제 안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레스룸이 따로 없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요 공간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네네. 붙박이장은 이렇게.
길게 하면 재봐주시면 12자 들어갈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부터 한번 저벽까지 재봐주시면, 네.
여기서 문에서 한번 재볼게요. 문에서 재보면.
3m 60이면 12자짜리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3.8m.
그럼 12자 반 들어가요. 근데 그 끝에서부터 하지 말고 좀 약간 뛰니까 12자 정도 들어갑니다.
그렇죠. 맞아요. 폭도 뭐 1.1m니까 충분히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들어가죠. 네. 네, 들어가 충분하죠.
네.
이쪽에 콘센트 있으니까 스타일러 놓으셔도 되고.
네, 맞습니다. 여기는 우물인가요?
조명을 이제 우물, 팠죠?
포석정 같아요, 포석정.
<laughs>
<laughs> 술잔을 띄우는 포석정.
네.
여기가 마스터룸 같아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마스터룸인데, 마스터룸은 크네요, 그죠?
네. 네, 마스터룸은 넓게 나왔습니다.
마스터룸은 3.8m에다가요.
네.
폭은 3.6m.
충분히 넓게 잘 나왔죠.
네, 넓어요.
네.
넓고 여기 보시면 욕실이 있어요.
네.
마스터룸 욕실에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요.
그쵸, 마스터룸이니까. 네.
양변기, 그다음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네요. 거울도 있고 욕조가 있어요.
네.
여기는 욕조까지 있고 환기창, 파티션도 이쁘네요.
욕조까지 있습니다. 파티션에, 네. 욕조까지 있는 그런 마스터룸 욕실이에요.
그렇네요.
네.
문도 굉장히 이뻐요.
네. 네.
wainscoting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여기가 작은 드레스룸인데요.
사실 드레스룸이라 보기엔 좀 어렵고, 이불장.
여기 붙박이장이 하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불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죠?
네. 네.
옷은 밖에 놓으시고, 이불장 놓으시면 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파우더 룸.
네.
여기도 나중에 이제 거울을 아마 달아주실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네.
거울을 달아주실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나가시면,
저 안방에서 나가신 테라스.
여기 프라이빗한 공간.
네, 프라이빗한 테라스입니다.
저는 여기다가요, 히노키탕이나 자쿠지 하나 놓고, 이렇게 나 혼자의 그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되겠네요. 오, 좋습니다. 네네.
<gasps> 이거 두 개 보이시나요?
그쵸.
오, 굉장히 두껍습니다.
네, 상당히 두껍죠? 네. 태양열 설치한 집도 있습니다.
야, 보이시나요? View?
View 이렇게 쭉 나오죠?
네.
네.
아, view 좋습니다.
네.
이것도 어쩌면 이렇게 턱까지만 오죠, 이렇게?
딱, 그쵸.
밑에 보일 수가 없어요. 다 벗어도.
딱 안전하게 딱 시공이 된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2층까지 이제 봤습니다.
네, 2층까지 다 보셨어요.
네.
이거 좀 저는 아까워요. 뭔가 이렇게 좀 했으면 참 좋겠는데.
여기서 이제 3층에서 이제 다락에서 볼 수 있는 저 채광창이 있어서 저게 좋죠.
그렇죠?
또 저쪽에 채광창이.
한번 자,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도 손잡이 이렇게 해주셨고요. 철제 난간에 환기창에 픽스창도 굉장히 넓게.
네. 네.
오, 물방울 조명.
네. 네. <laughs> 바로 많이 봤죠?
네, 네, 많이 봤어요.
네. 네.
네. 자, 여기 올라오시면요.
네.
제가 키가 175인데 천장이 안 닿아요, 아직.
네. 안 닿죠?
네, 천장이 안 닿습니다.
충분한 층고의 다락방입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요.
네.
아, 여기도 이렇게 애들 이렇게 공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죠?
놀이방 써도 되고 공부방도 돼요. 왜냐면 에어컨도 있고 충분히 층고가 높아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벽걸이 에어컨. 네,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요.
네.
야, 여기는 진짜 애들이 너무 좋아할 공간 같아요.
여기도 한번 재봐 주세요.
여기 한번 재볼게요.
네.
자, 공간이 어느 정도 되냐면, 자, 5m.
네.
5m에다가
길이가 5m, 네, 폭이 2.6m면 충분하죠?
2.6m. 네.
네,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뭐죠? 댕댕이 집인가요?
거기가 이제 <laughs> 테라스 나가는 공간인데 좀 이제 창을 낮게 해서 이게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어요.
야. 네, 그렇죠.
네.
근데도 앙증맞아요, 문이.
네. 그래도 꼬부리고 나가면은 나가서 테라스 쓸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나 되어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넓어요.
아까 이제 우리 저희 여기 네.
픽스창에다가 맞습니다. 여기 창이 이렇게 보이네요.
요 공간이 또 운치가 있죠? 네.
그죠?
채광창. 네.
네, 맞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어요.
여기 상당히 넓죠.
5.6m에다가요.
네.
와,
상당히 넓은 다락방 공간입니다.
5m.
오, 상당히 꺾여 있지만 이렇게.
야, 그렇죠. 야, 이 층고는
네, 층고도 충분합니다.
2m가 돼요.
아, 그러면은 웬만한 분들 다 머리 안 닿아요.
맞아요.
네.
머리 안 닿을 거예요.
네.
여기도 픽스창에다가요. 이중샤시로 이렇게 환기창을 내주셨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다 여기 숲전망이네요. 그죠?
이쪽이 다 이렇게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단지라서 숲전망이 쫙 이렇게 있는 그런 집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해 주셨어요.
네. 그럼 에어컨은 다락은 2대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에어컨은 다 돼 있네요, 저기도.
그렇죠.
네.
여기도 작지가 않아요. 그죠?
네.
저는 여기 한번 올라오면
네.
뭐 안 내려갈 것 같아요. 너무 잘 돼 있고.
그렇죠. 다락 공간에서 사용하면 좋겠죠?
예, 맞아요.
어떻게 제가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여기 현장은요. 일단은 도시가스, 그 다음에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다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지로 또 이렇게 형성돼 있고 숲세권으로 이렇게 숲전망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단지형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금액대도 10억대 초반이라 금액대도 좀 가성비 있고요. 그리고 외관도 라임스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됐고 마당도 있는 텃밭도 있고 그런 주차도 4대까지 벙커 주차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좋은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장도 저희 홈믈리에 해피홈즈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이제 힘든 시기이긴 한데요. 그래도 좋은 집 찾아드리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